뿔쟁스타그램. 제일 처음 올렸던 사진이야. 셀카 찍는 건 부끄럽고 그래도 첫 피대인데 얼굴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서 마침 같이 있던 아리아에게 사진을 부탁했지. <laughs> 사진 찍어준 게 아리아인 걸 맞춘 사람도 있더라. 음, 저날 꽤나 추웠던 기억이 나네. 뿔쟁스타그램. 아, 그 뒤로 갑작스럽게 내가 패뷸러스 플러스의 임시 프로듀서를 맡게 돼서 엄청 고생했지. 세턴, 비너스, 넵튠, 아리아, 마스 모두 수고 많았어. 물론 나도. 음, 어찌됐든 이번 앨범이 잘 풀린 것 같아서 다행이야. 뿔쟁스타그램. 이날은 학교 밑에서 여러 동아리들이 홍보를 하고 있더라고. 그래서 어떤 동아리가 있나 구경하면서 지나가는데 여기서 하필 또 이 음침하고 이상한 동아리를 만났어. 아우, 대체 왜 자꾸 여기랑 여기란 거야? 아폴론, 으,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동아리에는 절대 안 들어갈 거야. 절대. 뿔쟁스타그램. 이번 명절에 서포터들 주려고 떡국 끓이고 전도 부쳤는데 다비 녀석이 다 먹어버린 거 있지. 에휴, 뭐 다비가 아침부터 예쁘게 한복을 차려입고 집을 뛰어다닌 덕분에 명절다운 분위기가 나긴 했다만. 어쨌든 안 뺏어 먹으니까 천천히 좀 먹어. 뿔쟁스타그램. 아, 얼마 전에 망할 프레이 녀석 때문에 아주 민망한 상황에서 인간 두 명과 계약을 했는데 성별이 반대인 차일드가 연달아 나왔어. 그리 자주 있는 일은 아닌데 말이야. 에이, 프레이 망할 자식. 그럼 뿔쟁스타그램 앞으로도 꾸준히 업로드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해. 만관부!